나나나나나나나나야 언니만 잡으면 되겠네? 네? 효은이 언니는사안 틀린데 다? 어? 네, 저는 한번더 다녀올게요 오 이제 진짜 준비 완료 나누누누누누누 달라붙어 땀이 언니 안 되겠네 <놀놀놀놀라> 엄청 열심히 하세요 진짜 엄청 열심히 하시는데 몸이 잘안 따라주고, 습득하시는 게좀 느리셔서, 많이 안타까웠어요. 전날에도 새벽까지 남아서 하고. 혜민 언니는 진짜 아마 제일 열심히 할 거예요, 진짜. 할수 있어요. <웃음> <웃음> 아니, 저 수술 안 되네. 아니, 한 거야, 이게. 이게 한 거라고 뭐, 이렇게 하면 안 돼. 아, 많이 아쉽긴 한데요. 그래도. 제 진심을 담아서 보여드리긴 했으니까. 네. 배팅이요. 좋은 결과 기대할게요. 기다려주고 이해해주는 거 아니다. 너무 고마웠어요. 노력은 정말 많이 앞으로도 할 거고, 가능성은 정말 부각되고. 我也从。